황토라서 그런가요? 쓸어도 쓸어도 끝이 없어. 계속 나와, 계속. 이 황토석 바닥이 계속 묻어나요, 황토가. 황토가 계속 묻어나서 이렇게 하면은 깨끗하게 닦인 것 같은데도 이게 마르면 또 묻어나, 또 묻어나 계속 그래요. 마른 걸레로 닦아야 되겠어. 아니면 살짝만 젖은 걸로 닦던지. 사람의 이게 손기름이 좋은가 봐. 손기름으로 하면 광이 나요. 광이 금방 나. 광이 금방 나요. 달라지는 거 보입니까? 어, 티가 팍 나는데? 손기름이 최고야. 오, 확 달라졌죠? 이게 벽걸이 에어컨이에요. 근데 여기가 운영을 안 하던 데라서, 와, 이게 지난번 이 벽 깨서 선 묻을 때 황토가 많이 날렸는데 어떨랑고 오늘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음. 우와, 에어컨 틀면은 죽겠네. 대박. 와, 와, 이건 진짜 답이 없다. 오. 깨끗해졌어요. 좋았어. 오래된 것 같은데 작동은 잘 됩니다. 이게 젖은 것보다는 마른 걸로 문질러야 되나 봐요. 마른 걸로 문질러야 광이 나. 확실히 음, 다르네. 아휴, 응? <laughs> 역시 인간은 도구를 쓸 줄 알아야 돼. 응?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좀 흙가루가 없어요. 매끌매끌합니다. 매끌매끌. 서걱서걱 하는 게 없어. 보시기에도 많이 광이 난 것 같죠? 이게 절대 물 청소를 해갖고는 될 게 아니네요. 음. 마른 걸레로 하니까 흙이 좀 벗겨지고 청소를 싹 하니까 이제 좀 광이 나네. 아, 이거 아직도 그래도 흙이 좀 있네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이제 누워 자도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 좋다. 에어컨을 바꿀 거예요. 여기는 새로 달고. 어, 좋아. 오, 저기 달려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 보여.
별게 다 있네. <laughs> 네.
확광기 나팔관 성형해.
음, 요걸 넓힌 거래요, 요거. 음, 음, 딱 여기, 요까지만 나오게 돼 있네요.
네, 그거까지만 딱 걸리게 돼 있어요.
음.
발관이 성형이 됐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
신기하네. 아휴, 에어컨을 틀면은 금방 시원해요. 근데 또 찜질 효과를 느끼려면 바닥은 뜨끈뜨끈 해야 되잖아요. 그럼 어때야 될까? 바닥은 열 내고 공기는 에어컨 틀고 이래야 되나? <laughs> 한 무료로 다섯 팀만 자라고 그러면 자기네가 자면서 옷으로 다 문 떼고 갈 텐데. 하, 그럴까? <laughs> 아이고, 오늘 걸레질만 한 백 번 넘게 한 것 같습니다. 음, 실제로 백 번인지 모르겠어요. 기분은 그래. 여하튼 어, 황토방에 에어컨 설치 완료! 오늘 일과는 날이 저물었습니다. 이제 반짝이 불 들어오는 것만 좀 보고, 어, 내일부터는 칠월 일일이니까 정식으로 이제 출근을 해서, 아, 진짜 아홉 시 출근, 여섯 시 퇴근, 하루 여덟 시간 근무 딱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오늘 보니까 또 새로운데 이거? 괜찮다.